그 이상한 연극은 대체 언제까지 하고 계실 겁니까? 처리해야 할 일이 아직 산더미라 말씀드렸을 텐데요.
그런 수수한 일은 이 세드릭님에게 어울리지 않아. 자잘한 것쯤은 네 손에서 적당히 처리하라고.
네, 그 수수한 일은 제가 밤을 꼬박 새서 끝냈습니다. 이번 건은 세드릭님의 확인이 필요한 일이기에 이 서류에 서명을.
아, 지겨워.
아, 찾고 계신 그림들은 수소문 끝에 세 점을 확보하였습니다만 나머지는 소재 파악이 어려워 시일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반드시 전부 찾아내야 해. 무슨 수를 쓰더라도 할 수 있지, 시몬? 네, 세드릭님. 역시 넌 내 유능한 집사야. <laughs> 무슨 일이지? 백작님, 급히 보고드릴 건이 있어. 광장에 수상한 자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점도 누굴 쫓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튀어나왔다고 하고 번쩍하더니 경비병 여럿이 당했답니다. 마치 검이 허공에서 춤추는 듯 했다는데 아무튼 보통 실력자가 아닌 듯합니다. 춤추는 검. 또 한 가지 특징인 점은 기사가 제복을 입고 있었다는데 왕궁 사람은 아닌 듯 했다고 하고, 그리고 이건 조금 외람된 말이긴 합니다만 검을 휘두르는 자태가 무척이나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오, 진짜? 그자는 지금 어디에 있지? 꼭 가지고 싶어. I take it. 그게 정말 죄송합니다. 거의 다 잡은 걸 놓치고 말았습니다. 알았어, 돌아가봐. 얘 되게 자비롭다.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검의 달인. 꿈에 그리던 전설의 기사임이 틀림없어. 시몬, 그 기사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봐줘. 정보가 들어온 대로 곧장 나에게 보고하도록. 네, 알겠습니다. 호호호, 드디어 찾았어. 이 세드릭님에게 얼맞는 기사. 기다려줘. 반드시 널 내 수기사로 삼아줄 테니까. 아, 기사요. 왜 이제야 제게 나타난 건가요? 그동안의 긴 기다림은 당신이 제게 된 시련인가요? 아, 또 시작이군요. 얼른 때려치던가 해야지. 널 때리던가. 다음날 분수대 광장. 내내 앉아있었던데 잠은 좀 잔 거야? 난 이게 편해. 야, 사람이 앉아있으면 눕고 싶고 눕고 싶으면 자고 싶은 법인데 뭐가 편해. 저 상자는 뭐야? 마법을 거는 장치인가? 아니면 폭약이 들었다던가? 확인해봐야겠어. 아들! 가까이 가지마. 뭐가 들었을지도 모르니까. 어? <laughs> 야, 그건 그냥 악기잖아. 음악 연주하는 도구. 몰라? 악기? 뿌!
뭐, 아직 이곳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나랑 임무를 수행하면서 천천히 알아가면 되는 거니까. 마침 악사들을 만났으니 저 사람들에게서 정보를 캐볼까? 백작 세드릭에 관한 소문 말이야. 이런 곳에 정보가 있다는 거야? 소문을 알고 싶거든 거리의 노래를 들어보라. 우리 왕국에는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지. 백작과 관련해 항간에 떠도는 소문들도 그래. 히히, 바로 저들의 노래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말씀. 오, 조율이 끝난 모양이야. 그런데 연주를 하지 않아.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소녀는 살며시 길거리 연주가들에게 가까이 다가갔다. 그리고 그들의 대화를 몰래 듣고 왔다. 기부금이 모이지 않아 의욕이 떨어진 모양이야. 하긴 요새는 행인들의 주머니 사정도 여의치 않을 테니. 아휴, 마침 내 주머니에도 땡전 한 푼이 없네. 근처에서 기부금을 좀 구해와야겠어. 예술거리 2에 있는 광장 화분들이 리스토니아 은화를 가지고 있어. 5개 정도면 저 광장의 악사들도 힘이 날 거야. 다녀올게. 너 여기서 기다려. 길 안내도 해야 되니까 나도 같이 갈래. 이 근처 정도는 나 혼자 충분해. 벽을 타다 발을 헛디는 누구와는 달라서 말이야. 오, 설마 다 본 거야? 뿌? <laughs> 네 바보 같은 행동 전부. 그럼 다녀올게. 어? 벌써 기부금 다 구해온 거야, 아델? 정말 빠르긴 빠르구나. 역시 내 기사야. 앞에 놓인 기부금 상자에 은화를 놓았다. 그러자 악사들의 낯빛이 밝아졌다. 곧 연주를 시작하려나 봐. 뿌뿌. 광장의 악사들의 노래. 저물어가는 예술의 도시, 아, 슬픈 아스토니아여. 이곳을 구원할 자는 어디에? 흔들리는 백작 저택엔 없어. 그의 관심사는 왕국 예술제. 뒤에 끝이라도 좀 맞춰라. 진짜 너무 너무 성의 없어. 백성들은 관심받기라네. 왕국 예술제? 그란디스 곳곳에서 들여온 예술품을 전시하는 행사야. 왕국의 주최로 가을에 열리고 있는 유서 깊은 행사지. 그중 백미는 단연 리스토니아 왕실에서 공개하는 예술품. 역사적으로나 예술적으로나 가치가 아주 높다고 평가돼. 하지만 이제 리스토니아 왕실은 사라져버렸으니 왕국의 실세인 백작가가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어. 왕국이 기울어가는 와중에 예술제를 성대하게 준비 중이라니 왜 무리해서까지 이를 벌이려는 걸까? 단순히 화려함을 뽐내는 게 목적일 수도 있겠지만 예술제에 뭔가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어. 소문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이 정도인 것 같아. 그럼 다른 쪽에서도 계속 정보를 캐봐. 아델, 저 혹시 신문이 뭔진 알아? 야, 제롬, 너 뺨 맞는 게 뭔진 아냐?
소녀는 신문에 대해 손짓 발짓을 써가며 설명했다. 버둥대는 모습이 꼭 어린아이 같다. 대강 알 것 같지만 이야기를 좀 더 듣고 싶어. 뭐라고? 아델, 피니야? 티니야, 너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 지금 줏대 없게? 뭐 조금 재밌기도 하고. 충분히 이해가 됐으려나? <clears throat> 내 말투 이상했어? 그 신문이라는 거에 힌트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거잖아. 말 돌리지 말고 무슨 뜻이야? 잠시 재채기가 나왔을 뿐이야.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아델이 웃어줬으니까 그걸로 됐어? 찡긋. 히히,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방금 내가 설명한 대로 신문에서 힌트를 얻어보자. 그러니까 리스토니아 신문을 좀 구해놔줬으면 해. 리스토니아 신문은 예술거리 4에 있는 신문 가판대들이 가지고 있을 거야. 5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모아한 신문들을 제롬에게 건네주었다. 제롬은 내용을 찬찬히 살펴본 후 입을 열었다. 백작이 한 일을 무조건적으로 좋게 이야기하는 내용뿐이네. 나쁜 점은 쏙 빼놓고 말이야. 신문도 믿을 만한 게 못 되겠어. 뿌뿌. 하지만 그 중에서도 한 가지 흥미로운 부분을 찾아냈어. 아델도 혹시 감이 왔으려나? 광고 그림 삽니다. 작자 미상, 연대 미상, 특징 뒷면에 금칠, 가격 리스토니아 금화 100개, 리스토니아 1156의 무늬? 그래, 나도 이 광고가 마음에 걸렸거든. 이름을 밝히지 않은 것도 그렇고 일반적이지가 않아. 그림 뒷면이 어떤지만 설명하고 있잖아. 추측컨대 광고를 낸 사람은 앞면에 뭐가 그려져 있는지 모르는 거야. 어떤 그림인지도 모르는데 이런 비싼 값을 주고 했다는 것도 수상하지 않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걸리는 건 광고에 적힌 주소는 세드릭이 과거에 살았던 곳. 이건 세간에 알려지지 않은 정보지. 이름을 숨기고 수상한 그림을 사들인다. 남몰래 자선사업을 할 일도 없고 말이지. 뭔가 있는 게 분명해. 난 이 그림에 대해 알만한 녀석들을 만나봐야겠어. 그동안 이 근처 좀 구경하고 있을래? 그럼 이따 아지트에서 보자. 종이 5번 칠 때까지 돌아오는 걸로? 뿌! 아델에게 안내를 부탁해줘. 뿌! 뿌뿌! 널 따라오라는 뜻이야? 뿌뿌. 뿌, 곧 돌아가야 해. 뿌, 거기서! 너무 귀엽다, 야. 뭐지, 저 녀석? 백작을 비난하는 벽보를 찢었어. 이상한 녀석이 나타났다. 어서 잡아. 칫, 들켜버렸잖아. 엥, 세드릭이? 하다다다다. 내 이름은 세드릭, 백작이지. 아름다운 미모에 권력도 가진 왕국의 최고의 남성이 바로 나다. 그런데 왜 지금 여기에 이렇게 쫓기고 있냐고? 그건 아마도 벽보를 찢은 이유가 뭐야? 혹시 친백작파 아니야?
내가 이렇게까지 미움받는 이유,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지나치게 아름답기 때문이다. 세상은 주인공에게 더 가혹한 시련을 내린다고 하지. 갖은 고생을 겪었지만 아직도 끊이지 않은 질투. 아, 부와 명예, 아름다움을 갖추지 못한 자들은 항상 나를 향해 이렇게 비난하곤 하지. 그 비열한 남자, 부하들을 시킨 거야! 로브를 가둬봐! 치. 그애 어디로 사라진 거야? 저리 가! 무슨 소리야? 누구지? 같은 편인가? 저 녀석도 같이 잡아! 무슨 사정인지 모르겠는데 나까지 한편으로 오해하는 사람인 건데 잡히는 건 사양이야. 예? 네? 네? 보통은 그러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하고 말을 하지 검을 날리진 않아. 춤추는 검?
당신은 전설의 기사? 저를 구해주러 오신 겁니까? 위기에 처한 걸 어떻게 아시고?
이름 모를 사내는 이상한 말을 늘어놓았다. 이걸 언제까지 듣고 앉아있어야 해?
벌써 시간이 이렇게.
저기 이름이라도.
어떻게 벌써 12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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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드디어 만났어. 내가 찾던 전설의 기사.
바로 튀네?
혼자 외출하지 말아달라 그렇게 당부를 드렸는데도 이번에도 그 벽보를 확인하러 가신 겁니까?
신경이 쓰이는 걸 어떡해. 내 얘긴데.
다음부터는 꼭 저와 동행해 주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세드릭님 때문에 제 일거리가 늘어나지 않습니까?
네네, 알았습니다요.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전설의 기사, 의외로 쑥스러움을 타는 타입인가? 기다려. 다음에는 놓치지 않을 테니까. 뿌, 너 여기 있었어? 왔구나, 아들. 뿌뿌. 오, 이분이 형님의 기사입니까? 출세했습니다, 형님. 형님? 아, 그게 얘들은 부룩이랑 라디 가끔 내 일을 도와주는 친구들인데 그러지 말래도 꼭 나를 형님이라고 부르더라니까. 에이, 또 부끄러워하시긴. 형님은 저희의 은인이지 않습니까? 왕이 되겠다는 허풍만 아니면 완벽한데 말입니다. 크크크, 리스토니아 국왕 만세. 제발 그만. 이상한 녀석이 둘이나 늘었어. 소년은 당황한 기색으로 그들을 소개했다. 위험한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을 하는 모양이다. 혹시 그 그림에 대해 아는 게 있나 해서 불렀지. 너에 관한 조사도 부탁할 겸. 네가 있던 시기는 지금보다 훨씬 전인 것 같아. 레프끼리 전쟁을 벌이던 시기는 꽤 예전이니까.
고문서를 뒤져야 해서 조사는 좀 걸릴 것 같다더라. 하지만 백작이 찾는 그림에 대한 힌트는 찾아냈다는데 들어볼래? 나머지는 부룩이랑 라디가 설명해 줄 거야. 들을 준비가 다 되면 부룩이 말을 걸어줘. 전설의 기사를 직접 만나게 되어 무척이나 영광입니다. 히히, 역시 우리 형님은 대단하십니다. 인사는 이쯤 하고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이 라디, 슬쩍 챙겨오고 보여줘봐. 슬쩍? 형님한테 의뢰받고 그 그림에 대해 수소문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마침 비슷한 그림을 안다는 제보를 받은 겁니다. 그림이 있는 곳은 한 골동품 상점의 지하 창고. 저희는 거기에 들어갈 볼 방법을 찾았습니다. 허락도 없이 남의 창고에 들어가는 내키지가 않아. 왕국을 위해서라지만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그림은 내일 아침에 거래할 예정이라고 하니 꼭 그 밤 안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럼 저희는 곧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성공하시길 빌겠습니다, 형님! 기사님에 관한 건 최선을 다해 수소문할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십시오. 에헤. 좀 별난 애들이긴 하지. 하지만 이것만은 알아줘. 우리가 하는 일은 왕국을 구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그란디스판 레지스탕스 보는 느낌? 떳떳한 방법이 아니라는 건 나도 잘 알아. 하지만 다 잃고 난 후에 후회하고 싶지 않아. 왕국을 예전 모습으로 돌려놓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하겠어. 너도 내 뜻에 동감한다면 날 따라와 주겠어? 아니. 망설이고 있구나. 이해해. 마음이 정리되면 다시 이야기해줘. 해가 뜨기 전까지 기다릴게. 그러면 저희는 <laughs> 다음 해가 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짜이찐 빠빠.